안녕하세요. 오늘 비가 많이 내리고 있는데요. 내일은 여기가 영하 6도까지 내려간다고 합니다. 오늘 아니면은 이 캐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여기가 저희 그 시골의 콩밭인데, 제가 콩밭 주위로 당귀를 한 100뿌리 정도 경험 삼아 심어봤습니다. 오늘 이 참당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참당귀를 캐고 있는 중인데요. 예, 이게 뿌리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참당귀 뿌리 모습입니다. 이게 뿌리가 사방으로 뻗어나가기 때문에 좀 넓게, 이게 작년 가을에 파종한 거니까 햇수로는 2년이 되는 거고요. 실제 기간은 1년 남짓한 그런 기간 자란 참당귀입니다. 이건 뿌리가 좀 작네요. 참당귀 모습입니다. 네, 비가 많이 와서 자리를 좀 옮겼습니다. 이 가을에 비가 많이 오는 것은 그렇게 이 농작물에 도움이 안 되는데요. 올해 유난히 이 가을에 비가 많이 오네요. 지금 빗소리가 많이 나서 이 소리가 좀 잘 안 들릴 것 같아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당귀가, 이게 참당귀인데요. 이게 작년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작년 가을에 파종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햇수로 2년이 됐는데요.
이 참당귀를 약재로 쓸 때에는 반드시 2년생일 때 지금 채취를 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이게 이제 내년에는 3년 차가 되는데 꽃대를 올리게 됩니다. 그걸 추대라고 하는데요. 꽃대를 올려서 그 씨를 맺게 되면은 이 참당귀는 이제 죽게 됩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추대를 하게 되면 이 뿌리가 목질화돼서 약재로 쓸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목질화된다는 것은 이게 나무처럼 단단해지면서 약효가 없어진다는 뜻이죠. 모든 약효 성분이 이제 그 씨앗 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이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씨앗을 받거나 또 봄철에 나물로 이렇게 이용할 때는 3년 차에도 괜찮습니다. 3년 차 되는 당귀는 그렇게 봄철에는 나물로 이용하고 가을에 또 씨를 받아서 그 파종을 준비하는 그런 용도로 사용하면 괜찮습니다. 네, 빗소리가 점점 거세지네요. 이 당귀 뿌리 색을 보면은 연한 황갈색입니다. 이 당귀는 이렇게 연한 황갈색 또는 흑갈색입니다. 토질에 따라서 좀 다르기도 한데요. 대부분 이런 황갈색을 띠고 있고요. 이 당귀는 전국의 깊은 산 계곡 같은데 또 습기 있는 땅 그런 데서 자생합니다. 그런데 자생 당귀를 요즘 찾기는 상당히 힘듭니다. 남획이 많이 됐어요. 그래서 주로 농가에서 약재용으로 재배해서 많이 기르고 있습니다. 이 당귀는 산형과 식물이라고 했는데요. 이 산형과 식물들은 향이 강해요. 이 당귀도 아주 향이 좋은데, 향긋한 향이 좋은데요. 한약방 냄새라고 하는 그 향이, 그 달이는 냄새 있어요. 아주 향긋한 그 냄새가 바로 이 참당귀입니다. 어수리라든가 궁궁이, 천궁, 뭐 강활, 구리대, 그런 게 모두 그 산형과 식물들인데 대부분 그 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강한 향을. 콩과 식물들은 담백한 맛을 가지고 있고요. 또 국화과 식물들 쌉쌀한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십자과 식물들은 매콤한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미나리 아제비과 식물들 대부분 독초들입니다. 이렇게 이 식물들은 과로 분류해 보면 그 뚜렷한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이 산형과 식물 상당히 향이 좋고요. 이 참당귀는 생약명이 당귀입니다. 당귀는 돌아갈 귀자 또 그 당연당자를 쓰는데요.
이게 그 이름의 유래가 이 당귀를 많이 먹으면은 전쟁 나간 남편이 돌아온다, 뭐 그렇게 이제 해석들을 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것보다는 허약해진 몸을 이 당귀를 꾸준히 장복을 하면은 이게 독이 없습니다. 허약해진 몸을 그 제자리로 돌려놓는다, 그런 뜻이 있는 것으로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참당귀 각종 그 한약 처방을 할 때 뭐 약방의 감초라고 하지만은 이 참당귀도 빠지지 않고 들어가는 아주 중요한 약재입니다. 이 참당귀의 중요한 그 효능으로는 보혈과 활혈, 거풍, 뭐 조경지통, 또 윤조활장, 뭐 폐경 및 복통, 또 혈어두통, 뭐 이런 어려운 말들이 있는데요. 쉽게 말해서 피를 잘 만들어주는 그런 약효가 있고, 또 활혈, 피를 잘 순환시킵니다. 또 풍기를 제거하고요. 그 월경을 잘 조절해 줍니다. 조경지통은 이제 그런 얘기인데요. 월경을 잘 조절해 주고 통증, 생리통이라든가 각종 통증을 완화해 줍니다. 그리고 윤조활장이라고 해서 장의 건조를 막아서 윤활하게 이렇게 해주기 때문에 변비를 막아주고요. 폐경이나 복통, 그런 부인병 질환에 아주 좋은 그런 약초입니다. 또 혈액이 부족해서 생기는 두통이라든가 어지러움증, 그런 거에도 효력이 있는 그런 좋은 약초입니다. 그런데요, 최근 연구 결과에서는 이 참당귀에 데커신이라는 그 물질이 다량 함유돼 가지고요, 항노화 또 항산화 효과, 항암작용이 있고 뇌신경세포의 손상을 줄여가지고 치매 예방에 아주 좋은 그런 약효가 새롭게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게 그 점점 더 이 당귀의 이 그 쓰임새라든가 효능이 점점 더 좋은 것으로 이렇게 밝혀지고 있는 그런 중입니다. 네, 지금부터는 이 산형과 식물들 이 뿌리 모습을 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잎도 좀 보여드리고요. 잎이 지금 가을이 돼서 전부 상하고 져서 좀 이 명확한 이 모습은 보기가 좀 어렵습니다. 이게 참당귀 잎입니다. 이 참당귀 뿌리고요. 이게 참당귀 뿌리고요. 이 참당귀 잎입니다. 그런데 연삼이라고 하는 그 식물이 있어요. 상당히 이것도 약효가 좋은 건데요. 바디나물이에요. 바디나물. 바디나물을 연삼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이 연삼도 이 인삼 이상 가는 그런 약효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상당히 좋은 약재인데요.
이게 바디나물 뿌리입니다. 연삼. 그거 좀 작은데 요거는 연수가 좀 오래된 게 아니어서 좀 작은데요. 요거는 참당귀, 요거는 연삼 뿌리입니다. 이 바디나물이 이 참당귀랑 어렸을 때 잎 모양이 아주 비슷합니다. 잎 모양이 비슷한데요. 요게 바디나물 잎 모양입니다. 바디나물 잎 모양이고요. 이게 이제 참당귀, 요건 좀 작은 잎이고요. 작은 잎이고, 이거는 좀 큰 잎입니다. 참당귀에. 지금은 뭐 이렇게 구분이 어려운 건 아닌데 어렸을 때는 조금 구분이 어렵습니다. 이게 바디나물과 참당귀의 모습이고요. 이거는 좀 캔지가 좀 며칠 됐어요. 이게 구리대, 백지 모습입니다. 백지와 이거는 바디나물 연삼, 그 다음에 이거는 참당귀 뿌리입니다. 이 백지도 잎의 모양이 좀 유사해요. 이 잎의 모양이 잎이 상했는데 어렸을 때 이 참당귀나 바디나물하고 잎 구별하기가 이것도 그렇게 쉽진 않아요. 이것도 초심자들은, 전문가들은 뭐 금방 아는데요. 뚜렷한 차이는 요 끝에 모습입니다. 이렇게 이 구리대는 대부분 이렇게 세 부분으로 갈라지는데요. 이 바디나물 보시죠. 바디나물. 요것도 뭐, 요 갈라지긴 갈라졌네. 잎마다 좀 다른데, 이 참당귀, 끝까지 이렇게 갈라지질 않았죠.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선바디, 바디나물 중에서도 선바디나물입니다. 선바디나물 뿌리인데요. 이 선바디나물 지금은 상당히 이게 좀 뒷골로 이렇게 갈라지고 잎이 작아서 금방 구분이 되는데 이것도 좀 혼동이 될 수가 있어요. 구리대하고도 아주 비슷하죠. 이건 선바디입니다. 백지, 연삼, 선바디, 참당귀, 이렇습니다.
네, 그럼 이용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참당귀를 이렇게 채취를 해가지고요. 깨끗이 씻습니다. 흙을 깨끗이 씻고, 이 뿌리째 말립니다. 1차로. 어느 정도 말리면은 이거를 이제 절단을 합니다. 이렇게 썰어서 썰어 가지고 2차로 말립니다. 그렇게 해가지고요. 말린 약재를 하루 기준 10 내지 15g씩 달여서 하루에 나눠 마십니다. 그리고 사실 뭐 이걸 무게를 달아서 이렇게 뭐 복용하고 그러는 건 상당히 번거롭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당귀는 그 독성도 없고요. 주전자에다가 뭐 오가피나 꾸지뽕, 뭐 양파 껍질 같은 거, 그런 걸 이렇게 끓일 때 이 당귀 말린 거 몇 조각 이렇게 넣고 뭉근하게 끓여 가지고요. 차 대용으로 마시면 그 향도 향긋하고 그 이 약효도 아주 조화롭게 되기 때문에 건강차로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참당귀주도 많이 만드는데요. 이 생뿌리는 200 내지 250g, 또 말린 뿌리는 100 내지 150g을 소주 4리터 정도에 넣어서 밀봉한 후에 숙성시켜 가지고 3, 4개월 후에 이 건더기를 걸러내고요. 바로 마셔도 되고 또 2, 3개월 더 숙성시켜서 마시면은 향과 맛이 아주 부드러워서 좋습니다. 소주잔으로 하루 1, 2잔 정도 마시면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